지금 얘들아, 십사 볼트 나오죠? 빼 나가버리고.
어디에 전체를 다 빼야 돼?
다 빼야 돼. 민지야, 이리 와봐. 여기 두 개 있지?
네.
이거, 어? 아, 짝 크다.
저기 푸는 거야, 저기.
이게 별 육각이야.
음, 그렇게 저렇게 두 개 푸르고. 이건 아빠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거? 어, 이거 수도 많이 해서.
어, 나도 이제 할 수 있겠다.
빼버리냐, 이렇게? 빼라, 빼 되겠다. 어. 아, 나오세요.
응? 응.
현재 밭, 발전기는 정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게 보조 배터리예요, 그러면?
이 본배터리요.
이건 본 배터리.
아, 본 배터리.
보조는 작아요.
음.
보조는 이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아.
배터리가 못 써요, 배터리가. 현재.
네?
배터리가 못 쓰다고.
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예. 현재는 본 배터리만 바꿔, 바꿔보고요.
네네.
안 되면은 내일이 가면 또 다시 오세요. 이 안에 보조가 또 있어요. 보조
아,
응.
배터리가 또 갈아야 돼요.
아,
은세야, 고은아.
네.
델코 A 좀 펴고 가죠.
백오요?
아시겠죠?
이거 몇 년식짜리예요? 잘 몰라.
십오 년씩.
십오 년식?
차가.
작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몇 년, 배터리 몇 년씩이에요?
이건 한 번도 안 바꿨구만.
네, 한 번도 안 바꿨을 거예요, 아마.
그니까.
뺐냐? 되고 봤지? 자, 보시면 십이 볼트 백오 써있죠?
네네.
네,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요.
아,
사이즈.
자, 자, 내가 금방 있잖아. 이렇게 해서 플러스, 어? 세 개 플러스 이렇게 보도, 어?
예.
이거 놓으면 돼, 이렇게.
예.
알았지? 그 다음에 이거 빼고, 이게 황사이잖아.
한,
들어가는 수가. 차키 빼시, 차 스마트 키 있어요?
차에.
차 빼세요, 스마트 키.
어. 가지고 계세요. 가지고.
키만, 예.
봐봐.
응.
자, 이리 와보세요.
이리 오시래요.
이게 민지야, 저 잘 봐.
예.
센터에 이 지금 차 한 번도 안 가, 배터리 안, 안 가잖아. 지금 벤츠 나오잖아.
예.
네.
이게 이것을 자기 차가 아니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배터리를.
음.
자, 봐라. 이게 지금 센서야, 마이너스 센서.
네.
여기 닿지, 이렇게.
네.
이게 닿으면 안 돼, 이게.
예.
어?
네.
삐뚤어졌다, 이렇게.
예.
어? 지금 배터리를, 어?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들어갈 때 나왔지, 단자가.
네.
여기 쫙 밑에가 안 나왔지, 조금이.
네.
밑에까지 완전히 넣어줘야 돼, 단자를.
음.
터미널을 알았지?
네.
허리 조심하세요.
잡고 양쪽으로 다 잡아. 좋아. 어, 뭐 하고 하고 내가 할게. 음, 좋아. 이게 몇 킬로인지 아세요? 삼십 킬로예요, 이게.
아버지가 강의를 잘하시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단골 손님들이 많습니다.
그게 아버지가.
잡아. 가만히 있어. 이렇게 딱 했지?
아까 보도 세 개 풀렀잖아. 그거 다시 끼는 거.
음, 음.
이제 이거 있잖아.
네.
이거를 웬만하면 망치로 때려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웬만하면 안 때리고 있잖아.
네.
벌려, 이것을.
예, 예.
어?
아, 그래서 집어넣는 예, 예.
어? 최대한 벌려. 알았지?
이렇게 있잖아.
네.
똑바로 맞춰서 한다.
네.
어?
아하, 조금 아까 전에 다르네.
어? 이것은 꽉 잡고 이걸 잡아야 돼, 이걸. 어? 자꾸 안 돌아가게. 됐어. 아, 여기 있잖아. 이거 잡고 잡았어. 응, 잡아. 시동 걸어보세요.
응.
됐어, 가져와. 네, 선생님 또 사이 기다리겠다, 지금. 아유, 씨.